따뜻 부동산 찾을 땐
한방 고규 필수의 한방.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청도군 운문면의 예, 마일리라는 곳에 농지 임장활동 나왔습니다. 예, 요 매물은 어, 일반 매물이 아니고 현재 법원에 경매 진행 중인 매물입니다. 어, 보면 요 농지는 이 차선 도로 잘 접하고 있고, 예, 어, 저쪽 반대편에 삼 미터 도로도 예, 접하고 있는 그런 농지입니다. 어, 매물은 지금 현재 요 매물이고, 예, 어, 여기에 토지 지목과 예, 면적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목은 답이고 토지 면적은 팔백칠십칠 제곱미터 해서 이백육십오 평입니다. 어, 이곳에 이제 용도 지역은 보전 관리 지역이고 지목이 답이고 현황도 답으로 이용 중인 그런 농지입니다. 어, 이곳에 이제 이 농지는 옆에 하천을, 큰 하천을 예, 이렇게 끼고 있는 그런 농지고, 예, 여기 지금 영상에 보이시겠지만 지금 어, 저기 물이 예, 이렇게 잘 보이시는가 모르겠네. 물이 엄청 깨끗하거든요. 여기 운문면, 운문면은 예, 여기 운문댐 상류 지역이고 지금 매물 나온 곳은 예, 여기는 상수원 보호구역이라서 혐오시설이 없고 물이 상당히 깨끗한 곳입니다.
제가 이제 위치라든가 지적도는 따로 예, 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위치 설명 지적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어, 땅은 경매 나온 매물은 이쪽이고, 어, 이 차선 도로와 예, 농로 삼 미터 예, 왕복 이 차선 도로 접한 예, 땅이고, 예, 어, 지적도가 보면 이쪽으로 지금 카카오앱이라서 약간 옮겨져 있는데 요렇게 제가 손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요렇게 예, 생겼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옆에가 제가 영상에도 예, 담아놨지만 여기가 하천인데 물이 상당히 예, 깨끗합니다. 어, 극하고요. 마을이 이제 여기 마을 일, 이가 요 인근에 예, 인접해서 있고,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예, 여기가 운문댐입니다. 운문댐. 운문댐까지는 한 칠 점 이 킬로미터. 어, 그리고 어, 보시면은 여기 제가 손으로 여기 왔다 갔다 하는 운문댐에서 남쪽 방향으로 보이는 왔다 갔다 하는 여기가 예, 운문사입니다. 여기가 예, 사리암이고, 예. 어, 극하고 여기가 이제 운문 예, 행정복지센터 예, 운문면 소재지가 있는 곳입니다. 운문면 소재지까지는 경매 나온 매물에서 한, 그러니까 남서 방향으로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이제 조금 더 나오면 금천면 소재지가 되겠네요. 어, 그리고 경매 나온 매물에서, 어, 요 위쪽으로 북쪽 방향으로 영천 북안, 예, 정북에는 영천, 영천이 되겠고, 예, 요 경매 목적물은 여기이고, 여기가 영천 아이씨, 그리고 이제 여기 동쪽 방향이 예, 경주입니다. 경주. 그리고 여기가 예, 건천 아이씨가 되겠네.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서쪽 방향 예, 경산입니다. 여기가 자인, 예, 제 사무실에 있는 자인, 예, 경산이 되겠고, 요 이제 남쪽 방향에 보시면은 예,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운문댐이 있습니다. 더 이제 남쪽으로 내려와도 이제 예, 여기 이제 경주 여기 산내, 그러니까 운문면 마일리 요쪽은 경주 산내하고 상당히 가깝습니다.
예, 위치는 예, 대충 내가 설명을 드렸고, 예, 지적도 모양 받고 사진으로 때 영상에 제가 예, 담아 놓았습니다. 예, 지적도 위치 설명 예, 했네요. 다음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농지 옆에 예, 이제 요 하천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지금 예, 하천 쪽으로 제가 지금 영상을 이렇게 비추는데, 예. 아, 물이 정말 깨끗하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이렇게 수초가 많이 없고 이렇게 예, 돌들이 예, 이렇게 많아서 물이 이렇게 예, 흘러도 지저분하지가 않네. 이렇게 풀이 많으면 예, 물이 이렇게 흘러도 좀 많이 지저분한데, 예. 어, 매물은 농지를 찍으러 왔는데, 예, 아, 물이 너무 좋아가지고, 예, 제가 물을 잠시 동안 영상에 한번 담아 보았네. 예. 어, 요 매물 이제 법원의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 육일육일 육천백육십일 번, 입찰일은 이천이십사 년 예, 삼월 예, 십팔 일입니다. 한번 유찰된 예, 날짜이고 원래 일 차는 이월 달이었지. 예. 어, 그리고 이제 법원에 요 이제 일 차 감정 잡은 감정가가 예, 사천오백육십만 사천 원이 감정이 잡혔고, 예, 한번 유찰이 되었습니다. 어, 삼십 퍼센트 떨어진, 예, 떨어진 이 차 최저가 예, 칠십 퍼센트대는 삼천백구십이만 삼천 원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 이제 청도군 운문면 지금 여기 마일리라는 곳인데, 예. 어, 여기는 지금 제가 이렇게 영상에 이렇게 쭉 돌아서 이렇게 한번 보지만 산세도 상당히 좋고 뭐 공기는 말이 필요 없는 곳입니다. 청정지역입니다. 이게 뭐 혐오시설 축사나 뭐 돈사, 개사 이런 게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아예 혐오시설은 못 들어오기 때문에 예, 공기, 산세, 예, 또 경매 나온 매물이 또 바로 요 하천을 바로 접하고 있습니다. 바로 옛날에 여기 한 저희 어릴 때쯤에 되면요 고디도 많이 살았겠고 뭐 이제 가재 뭐 요런 것도 예, 많이 예, 살아서 요런 데서 많이 이제 예, 고디도 잡고 가재도 잡고 이렇게 놀았겠네. 어린 시절에는. 지금 보시면 여기 삼 미터 도로, 예, 예, 시멘트 도로, 아까 제가 초입에 예, 이 차선 도로, 예, 아스콘 도로를 예, 잘 접해 있는 예, 청도 땅이었고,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 차 감정이 사천오백육십만 사천 원, 예, 이 차 최저가가 삼천백구십이만 삼천 원에 시작하는 예, 청도 예, 땅이 경매로 나와서 임장활동을 나왔네. 예. 예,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이었고, 예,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많이 부탁을 드립니다. 예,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